끝까지 살아남은 자의 처세술, 한명회. 권력의 중심에서 살아남기. 조선이라는 나라는 능력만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는 세계였습니다. 말 한마디가 목숨을 좌우했고 편을 잘못 들면 가문 전체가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사람을 잘못 만나면 아무리 뛰어난 재능도 무용지물이 되는 그런 냉혹한 시대였습니다. 그 격변의 한가운데서 두 명의 왕이 바뀌는 극적인 순간들을 겪으면서도 끝까지 권력의 중심에 남았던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한명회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그를 영웅으로 칭송하기보다 왜 그는 끝까지 살아남았는가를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조용히 눌러주세요. 처세는 늘 소리 없이 하는 것이 가장 강합니다. 도덕적으로 평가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한 가지 질문에 답하고자 합니다. 왜 그는 끝까지 살아남았는가? 그의 처세술 속에는 시대를 초월한 생존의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 일. 말이 많을수록 적도 많아진다. 한명회는 필요한 말 외에는 거의 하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과묵함이 아니었습니다. 전략적 침묵이었습니다. 말은 정보를 주고 정보는 곧 힘이 됩니다. 하지만 동시에 말은 약점이 되기도 합니다. 모든 생각을 말로 옮기는 순간 그 말은 내 것이 아닌 누군가의 무기가 됩니다. 내가 한 말은 기록되고 왜곡되고 때로는 나를 공격하는 칼날이 되어 돌아옵니다. 권력의 세계에서 말은 양날의 검입니다. 말을 많이 하면 할수록 더 많은 사람이 나를 판단하고 더 많은 적이 생길 기회를 줍니다. 반대로 침묵하는 사람은 예측하기 어렵고 예측할 수 없는 사람은 쉽게 공격받지 않습니다. 세상은 말 잘하는 사람보다 말을 아끼는 사람을 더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의 생각을 드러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알 수 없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방어막이 됩니다. 이. 앞서 나가되 눈에 띄지는 마라. 한명회는 능력이 없어서 눈에 띄지 않은 인물이 결코 아닙니다. 그는 언제나 한 발 앞에 있었지만 늘 그림자에 머물렀습니다.
중요한 결정의 순간마다 그가 있었지만 역사의 전면에 나서지는 않았습니다. 능력은 보여주되 야망은 숨기는 것. 이것이 권력 가까이에서 오래 머무는 기술입니다. 야망이 드러나는 순간 경계와 견제가 시작됩니다. 모든 권력자는 자신의 자리를 넘보는 사람을 가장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한명회는 실력으로 인정받되 위협으로 느껴지지 않는 절묘한 균형을 유지했습니다. 그는 필요할 때 앞에 나섰지만 영광의 순간에는 뒤로 물러났습니다. 공은 왕에게 돌리고 자신은 한 걸음 뒤에서 실무를 장악했습니다. 앞에 나서고 싶을수록 조금 뒤로 물러날 줄 아는 사람, 그가 오래갑니다. 역사는 전면에 나선 사람들의 흥망성쇠로 가득하지만 그림자에 머문 사람들은 끝까지 살아남았습니다. 삼. 은혜는 기록하지 말고 원한은 남기지 마라. 은혜를 기록하는 순간 관계는 계산이 됩니다. 내가 너에게 이만큼 해줬다는 말은 언젠가 반드시 관계를 무너뜨립니다. 은혜는 베푸는 사람이 잊어야 하고 받은 사람이 기억해야 합니다. 순서가 바뀌는 순간 은혜는 빚이 되고 빚은 원망이 됩니다. 한명회는 은혜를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도움을 주되 그것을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에게 빚진 느낌 없이 자연스럽게 협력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원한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원한을 남기는 순간 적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잠시 숨을 뿐입니다. 그리고 기회가 오면 복수를 시도합니다. 권력의 세계에서 원한은 씨앗과 같아서 언젠가 반드시 싹을 틔웁니다. 한명회는 적을 만들되 철천지원수는 만들지 않았습니다. 정치적으로 대립하되 개인적인 증오는 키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권력관계가 바뀌어도 완전히 제거당하지 않았고 위기의 순간에도 최소한의 선택지는 남아 있었습니다. 사. 지금의 편이 내일의 적이 될 수 있다. 조선의 권력 구조는 오늘의 동지가 내일의 숙청 대상이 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세조를 도와 왕위에 오르게 한 공신들이 나중에 세조에 의해 제거되는 일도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래서 한명회는 어느 한편에 자신을 전부 걸지 않았습니다. 사람을 믿되 맹신하지 않았고 협력하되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이 미묘한 균형 감각이 그를 오래 살게 했습니다. 한명회는 관계를 다각화했습니다. 한 사람, 한 세력에게만 충성하지 않고 여러 줄을 동시에 잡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배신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생존의 관점에서 보면 지극히 합리적인 선택이었습니다. 권력의 중심이 바뀔 때마다 한명회는 살아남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어느 한 배에만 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 배에 발을 걸치고 있었기에 한 배가 침몰해도 다른 배로 옮겨 탈 수 있었습니다. 어, 공은 나누고 책임은 혼자 져라. 사람은 공을 나눠준 이를 기억하고 책임을 미룬 이를 평생 기억합니다. 이것은 인간 본성의 특징입니다. 한명회는 성과를 독차지하지 않았습니다. 일이 잘 되면 공을 함께한 사람들에게 돌렸고 자신은 한 걸음 뒤로 물러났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생기면 앞에 나섰습니다. 책임을 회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이런 태도는 단기적으로는 손해처럼 보입니다. 공은 나누고 책임은 혼자 지니 불공평해 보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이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생존 전략입니다. 공을 나누면 동료가 생기고 책임을 지면 신뢰가 쌓입니다. 그래서 위기가 왔을 때 사람들이 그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한명회는 좋을 때만 함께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려울 때도 함께할 사람이라는 것을. 육. 흐르는 물은 막지 마라. 시대에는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 있습니다. 권력의 방향, 민심의 움직임, 사람들의 시선. 이런 거대한 흐름 앞에서 개인의 의지는 때로 무력합니다. 한명회는 흐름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막으려 하지 않고 타는 법을 선택했습니다. 단종이 폐위되고 세조가 왕위에 오르는 격변의 순간 그는 시대의 흐름을 읽고 세조의 편에 섰습니다. 도덕적으로 비난받을 수 있는 선택이었지만 생존의 관점에서는 현명한 판단이었습니다. 흐르는 물을 막는 사람은 언젠가 휩쓸리고 흐름을 읽는 사람은 다음 자리에 서게 됩니다. 물론 모든 흐름에 무조건 순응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흐름이 거스를 수 없는 것인지를 판단하는 안목입니다.
한명회는 이 안목이 탁월했습니다. 그는 바꿀 수 있는 것과 바꿀 수 없는 것을 구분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헛된 저항으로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고 그 힘을 다음 기회를 준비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칠. 사람을 쓰되 마음까지 주지는 마라. 믿음과 의존은 다릅니다. 이 둘을 구분하지 못하면 권력의 세계에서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사람을 쓰되 모든 감정을 맡기는 순간 관계의 주도권은 넘어갑니다. 상대방이 나의 감정적 약점을 알게 되면 그것은 언젠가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한명회는 사람을 신뢰했지만 자신의 중심은 항상 지켰습니다. 누군가와 협력하되 그 사람에게 자신의 전부를 걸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배신을 당해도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냉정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숙한 관계의 태도입니다. 건강한 관계는 서로에게 완전히 의존하지 않으면서도 신뢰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한명회는 이 균형을 알았습니다. 그는 사람을 버리지 않았지만 사람에게 버림받을 준비는 항상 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준비 자체가 그를 더 강하게 만들었고 역설적이게도 사람들이 그를 더 쉽게 버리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팔. 위기일수록 침묵이 가장 강한 무기다. 위기일수록 사람은 말을 늘립니다. 해명하려 하고 설득하려 하고 변명하려 합니다. 하지만 급할수록 하는 말은 대부분 실수가 됩니다. 권력의 세계에서 침묵은 가장 무서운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침묵은 해석의 여지를 남기고 해석의 여지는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말을 하는 순간 입장이 고정되지만 침묵하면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한명회는 말을 아껴 실수를 줄였습니다. 특히 위기의 순간에 그는 더욱 침묵했습니다. 사람들이 그의 입장을 궁금해할수록 그는 더 적게 말했습니다. 침묵은 또한 상대방의 실수를 기다리는 전략이기도 합니다.
위기 상황에서 먼저 말하는 사람이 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급하게 한 말은 허점을 드러내기 쉽기 때문입니다. 한명회의 침묵은 비겁함이 아니었습니다. 계산된 전략이었습니다. 그는 말할 타이밍을 알았고 침묵할 타이밍도 알았습니다. 그리고 침묵이 더 강력할 때는 주저없이 입을 다물었습니다. 구. 이길 수 없는 싸움에는 애초에 들어가지 마라. 모든 싸움에 참여하는 사람은 결국 패배합니다. 이것은 권력의 세계에서 반복적으로 증명된 진리입니다. 현명한 사람은 싸움의 기술보다 피하는 기술을 먼저 배웁니다. 한명회는 이길 수 없는 싸움에는 아예 발을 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패자가 되지 않았습니다. 싸움을 피한다는 것은 비겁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전략적 판단입니다. 불필요한 전투에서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고 진짜 중요한 순간을 위해 힘을 아끼는 것입니다. 한명회는 많은 권력 투쟁의 순간에 중립을 지켰습니다. 누군가는 이것을 비겁하다고 비난했지만 그 덕분에 그는 한쪽이 이기든 다른 쪽이 이기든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싸움이 피할 수 있는 싸움인지를 판단하는 능력입니다. 한명회는 이 판단력이 뛰어났습니다. 그는 정말 중요한 순간에만 편을 들었고 그 외의 순간에는 영리하게 거리를 두었습니다. 십. 지혜의 절반은 때를 아는 것이다. 아무리 옳은 말도 때를 놓치면 패배가 됩니다. 너무 이른 충언은 무시당하고 너무 늦은 충언은 책임만 남깁니다. 한명회는 언제 말해야 하고 언제 침묵해야 하는지를 알았습니다. 언제 앞에 나서야 하고 언제 뒤로 물러나야 하는지를 알았습니다. 언제 편을 들어야 하고 언제 중립을 지켜야 하는지를 알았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타이밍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타이밍은 단순한 운이 아닙니다. 끊임없는 관찰과 판단의 결과입니다. 한명회는 권력의 흐름을, 사람들의 심리를, 시대의 분위기를 면밀하게 관찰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행동할 최적의 순간을 알았습니다. 너무 빠르지도 너무 늦지도 않은 딱 그 순간을, 이 타이밍 감각이 그를 끝까지 남게 만들었습니다. 살아남는 자의 지혜. 한명회의 처세술은 도덕 교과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현실을 통과한 기술이었습니다. 때로는 냉정해 보이고 때로는 비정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세상은 계속 변해도 사람의 욕망과 관계의 본질은 수백 년이 지나도 놀라울 만큼 닮아 있다는 것입니다. 권력의 속성, 인간관계의 역학, 생존의 원리는 조선시대나 지금이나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지금 인간관계가 어렵다면, 지금 세상이 버겁다면 한명회의 처세술에서 배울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영웅이 되는 법이 아니라 살아남는 법입니다. 역사는 화려하게 빛나다 사라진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진짜 승자는 끝까지 남은 사람들입니다. 한명회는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승자가 아니라 끝까지 남는 사람이 이긴다. 지혜는 소리 없이 전해질 때 가장 오래 살아남습니다. 그리고 살아남는 사람이 결국 역사를 씁니다. 당신의 인생과 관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조용한 응원을 남겨주세요. 지혜는 소리 없이 전해질 때 가장 오래 살아남습니다.